했더라니까. 그래서 하여튼 우리 서로 공부하는 거예요.
아유, 그럼 무조건 단장님 그거 자른 거 그러면 개개인 선수들 우리 팀원들 한 거 그거 다 하니까 여기는 야인을 어떻게 하고 야인을 어떻게 하고 그거 다 해놨을 거 아니에요.
예, 내가 얼마나
정리를 해놨을 거 아니에요. 그 과제.
바르게 나이는 우리 팀원들보다 더 먹었어도 그 세밀한 부분을 정말 놓치지 않고 그거를 설명해 주 무엇이 려는 노력을 했는가를 보면 알아요.
네, 그렇게 해서 팀원들 뭐 이렇게 기술지도 해갖고 뭐 아픈 거니 플로잉 턴
예, 근데 그 즐거움이
제가 그거는 완성시키는 건 3주 완성시켜.
나는 뭐 본인들이야, 아니 본인들이야 딱 해서 그 자세가
그거 완성시키라니까. 다 됐잖아.
다 됐어요, 지금.
바뀌고 되니까
95% 됐잖아.
다 됐다니까요, 진짜.
좋겠지만 그걸 지도한 나는요, 이
진짜.
사람이 좋겠다.
본인들 이상으로 더 기분 좋아요.
아!
맞아요. 그렇게 하고 제가 이제 공식선에서 발표하는데 제가 잽잽이로 뒷바퀴가 딱 뜨면 그날.